개념 심화편만으로도 학습이 충분한가요?
그쵸, 그쵸. 이런 맥락이 아니라 발생할 수 있는 구멍이나 개념의 공백 같은 부분들을
댓글 이벤트 있어요. 스타벅스 커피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네.
좀 위에서 내려다보는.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제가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바로 능률 본사에 와 있어요. 그동안 여러 채널 통해서 다양한 질문들을 받았었어요. 수학에 관심이 많은 학부모님들을 대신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부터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내용까지 포함해서 능률 수학 교재를 집필하신 팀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NE능률에서 초중등 수학교재 담당하고 있는 한아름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수학 학습에 대한 이야기부터 문제집 활용 방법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이게 항상 제 머릿속에 남는 건데요. 아이들이 왜 이렇게 수학을 어려워하는지, 도대체 왜 이렇게 수포자가 많은지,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저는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어떤가요? <laughs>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어른들이 잘못이 가장 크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니까 수학이 생각하기 위해서 하는 공부인데 처음부터 힌트도 주지 않고 숫자 또는 계산 중심으로 수학을 가르쳐 주다가 어느 순간 왜 아직도 이거를 못하고 있어? 라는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될 때 아이들이 굉장히 자신감도 잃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수학은 어렵다 이런 분위기나 이런 것들 때문에도 더 자포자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수능까지 초고수를 집필을 해주셨는데요. 이거 관련으로 조금 더 깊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능까지 교재 언제 누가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들 <laughs> 하셨는데요.
네. 저도. <laughs> 네.
네, 학기용으로 정리를 해봤더니 오히려 이 부분이 훨씬 더 명확하실 것 같아요. 수능까지 교재만 사용하는 경우랑 그다음에 학기용 교재를 꼭 병행하시고 싶은 경우 그렇게 나눠서 정리를 해봤고요. 책이 이제 고학년 대상의 책이니까요. 3학년 1학기까지는 이제 교과 진도를 순서대로 나가신 다음에 3학년 1학기가 되면 덧셈까지는 이제 다 배우게 되고요. 곱셈, 나눗셈에 대한 개념들을 기본적으로 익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초등 수학이지만 어떤 수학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들을 대수, 기하로 나눠서 공부할 수 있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렸는데 3학년 2학기부터 시작하는 걸로 해드렸고요. 학기용 교재를 한 학기에 약간 난이도 차를 둬서 2권에서 3권 정도 풀리시더라고요. 그다음에 심화. 네, 그렇게들 많이 하시는데 고학년이 됐으면 기본서를 굳이 2번씩 풀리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학기용 참고서를 꼭 하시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학기용 기본서를 한 권 하시고 교과 과정대로 진도를 나가다 보면 발생할 수 있는 구멍이나 개념의 공백 같은 부분들을 수능까지 교재로 메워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되게 많이 질문하시잖아요.
네.
대수를 먼저 하느냐, 기하를 먼저 하느냐.
네.
네, 어떤 거부터 먼저 하면 아, 좋겠다.
대수를 먼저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대수를 쭉 한번 다 나간 다음에 기하를 하기에는 굉장히 지루할 거예요. 그래서 한 학기는 대수를 하시고 한 학기는 기하를 하시고 그렇게 진도를 나가시면 될 것 같고, 대수를 먼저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대수에서는 기본적인 계산이라든지 혹은 미지수로 나타내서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까지를 하게 되는데, 기하를 하다 보면 기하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의 대수적인 식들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대수 개념이 탄탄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기하 개념만으로 안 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대수를 먼저 학습하시고 기하를 하시는 것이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는 사실 대수 먼저 할래, 기하 먼저 할래 했더니 <laughs> 기하를 먼저 하겠다고.
기하 먼저.
그래서 그래? 그래서 기하를 가지고 여행을 하던 차에 문제가 되게 듬성듬성 좀 이렇게 아주 빼곡하게 있지 않다 보니까 아이가 되게 재밌게 의외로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면서 한 권을 여행 도중에 다 풀고 나서 엄마 난 기하를 되게 잘하나 봐.
아. <laughs> 아.
<laughs> 그러면서 자신감과 이런 거를 경험을 했었던 교재이기도 했어요.
아, 네네.
그리고 나서 대수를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대수를 하고 나서 그 다음 기하로 갔더니 조금 더 수월하게 진도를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난이도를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아, 네, 난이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난이도가 노란 책, 하얀 책, 검정 책 이 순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난이도. 노란색 개념편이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문제집 중에 난이도가 좀 비슷한 문제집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마 어머님들이 이번 학기에 얘 진도 나가야겠다 할 때 가장 처음 사용하시는 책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신사고에 나오는 우공비라든지 비상에서 나오는 개념 플러스 유형 라이트, 디딤돌의 기본이라든지 이런 책하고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 사용하는 하얀 책은 그 다음 수준으로 사용하시는 기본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디딤돌의 응용이나 아니면 신사고의 센이나 이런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팀장님, 그러면 검정색은요?
검정책은 그냥 최상이랑 난이도가 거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다만 시중에 나와 있는 학기용 심화서와 난이도가 비슷하지만 학기용 심화서에 나오는 문제집들은 예를 들어서 곱셈 단원이면 곱셈 내용만 심화 문제를 다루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수능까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념들을 교과 단원 순서대로 하지 않기도 하지만 개념들을 이제 누적해서 다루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자연수의 계산에 대한 문제들을 하더라도 자연수에 대한 개념이랑 엮어서 결합된 개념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체감적인 난이도는 조금 더 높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난이도가 좀 더 높게 느낄 수 있다.
네, 문제를 얼마나 어렵게 만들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난이도가 비슷할 수 있는데, 하나의 개념만 가지고 어렵게 문제를 낸 것과 여러 개념이 복합적으로 들어간 것들은 아이들이 느끼기에는 어렵게 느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비슷하지만, 팀장님, 그러면 수능까지 교재는 초등 과정을 다 마치고 나서 정리용으로 푸는 게 좋을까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정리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과 학습을 한 후에 정리용으로 이 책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기획을 했던 것은 아니고요. 아이들이 수학 공부를 하는 패러다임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문제의식을 저는 느꼈고, 그러니까 초등에서 아이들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잘하거든요.
네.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중등에 가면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이제 수포자가 되기도 하고, 거기에 도대체 무슨 어떤 문제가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좀 들여다보면 개념을 너무 단편적으로 낱낱의 개념 중심으로만 공부를 하게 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사실 수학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떤 하나의 개념을 딱 하나 알고 그 확인 문제 풀고 이렇게로 끝이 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개념을 알았으면 그 다음 개념을 알게 되면서 두 개념 간에 어떤 관계가 있지? 아, 이 개념과 이 개념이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그 관계라는 거를 이용해서 또 이런 문제에도 적용해보고 해결해보고 그런 과정들을 거쳐 나가야 되는데, 그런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학습 패러다임을 조금 바꿔보자. 어떻게 보면 지금은 굉장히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푼다거나 이제 그런 거를 가지고 채점에서 와, 동그라미가 엄청 많다. 혹은 이번 학기에 나 3권이나 풀었어. 이런 그 이야기들이 많이 이제 회자가 되잖아요. 학원에 가서도 선생님들이 이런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어디까지 진도를 몇 개월 만에 빼드릴까요? 이제 이렇게 이제 진도를 나가게 되는데, 진도를 나가는 게 정말 개념을 학습하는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을 조금 느꼈고, 아이들이 어떤 개념을 하나를 배운다고 하면 그 개념 안에 들어있는 수학적인 의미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 수학적 의미는 초등 개념이니까 초등에서 배우고 끝이 아니라 사실은 고등까지 다 이어지는 어떤 하나의 맥락 속에 들어있는 것 중에 하나일 뿐인데, 그렇다고 하면 내가 초등에서 이 개념을 배우는데 고등까지 다 이어지니까 내가 고등을 한꺼번에 다 알아야 되겠다, 이런 맥락이 아니라 그 전체 맥락 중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아이가 느끼고 체득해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하니, 예, 그러니 지금까지 단편적인 개념들 중심으로 낱낱의 개념을 공부를 해왔다면 개념 간의 연계, 개념 간의 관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포커싱을 하면서 수학 공부를 조금 달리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이 책을 만들게 된 거라, 정리용으로 쓰시는 거는 2차적인 부분일 것 같고, 지금까지 해오던 공부의 방식을 바꿔보셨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어요.
기초공사. 음, 음,
언제 어떻게 사용하셔라 하는 부분에 수능까지만 사용할 경우를 넣었던 이유가, 학교에서 교과 순서대로 공부를 하게 되지만 어디까지나 참고서로 공부하거나 학원에 가는 건 이제 사교육이잖아요. 공교육이 아니라. 그런 이제 공교육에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진행한다라고 하면 사교육에서는 거기에서 채워주지 못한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기 위한 것이니 꼭 학교 교과 진도에 맞춰서 혹은 학교 교과서에 있는 문제가 참고서에도 거의 다 있거든요.
음.
그거를 반복해서 풀기보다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방식으로 학습 패러다임을 한번 제안 드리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이 아니에요, 지금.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저희 아이가 5학년 때인가 이 교재가 나왔고, 그래서 처음 이 교재를 만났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서 이제 저희 나름의 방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저희는 노란색, 검정색 하고서 흰색으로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게 정리용으로 문제를 푸는 게 좋은가요? 라고 이제 아까 물어보셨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학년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만약에 자녀가 3학년이면 말씀하신 것처럼 3학년 2학기 때부터 노란색 대수편으로 시작을 하는 게 좋겠지만, 저희 같이 만약에 5, 6학년이다.
네.
근데 저희 아이는 6학년 때 문제편을 만났거든요. 그럼 저희는 본의 아니게 정리하는 식으로 구멍이 뭐가 있는지를 좀 파악하면서 진도를 나갔던 경우예요.
네, 맞아요.
이제 이렇게도 괜찮은 거죠?
그게 제일 좋아요. 그쵸. 예, 예.
<laughs>
왜냐면 이미 한 거를 또 굳이 잘 알고 있는데 다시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5학년이다, 6학년이다 라고 하면 5학년 정도면 자연수의 계산까지는 아마 다 끝나 있을 거거든요. 그런데 계산에서도 우리 아이가 구멍이 있으면 어떡하지? 라는 부분들이 생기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능률 홈페이지에 오시면 진단평가가 있어요.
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진단평가를 해보셨는데 우리 아이가 계산을 잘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얘가 계산은 하고 있지만 뭔가 이런 의미들을 잘 모르고 있네 라고 하면 그 부분만 하셔도 돼요.
음.
꼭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실 필요는 없고 그 자연수의 성질부터, 그러니까 약수배수 나오는 그 파트부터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아마 대부분의 아이들이 약수배수 개념부터는 좀 많이 힘들어 했을 것이고 그동안 학습을 다 완료했다 하더라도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음.
또 하나는 중학교 가서 또 하거든요. 약수배수를.
맞아, 맞아요.
중학교 가서 하게 되는 것과 초등에서 배운 내용에 대한 브릿지 역할에 대한 컨텐츠가 여기에 담겨 있으니까 중학교를 하기 전에 대비용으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진단평가 관련으로는 아래 링크 걸어드릴게요. 댓글 이벤트 있어요. 영상 보시고 교재 경험담이나 수학과 관련된 사연, 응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 20분 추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설명란에 기재해놓은 네이버 폼에 연락처 남겨주세요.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지금 현재의 초등 수학의 문제점이 계속 사실은 속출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변화가 필요한 건데, 그러면 지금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 걸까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개념을 전달해주면 그거 보고 확인 문제를 풀어서 맞았으면 오케이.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이거 했어. 이제 이렇게로 끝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아이들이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아이들이 엄마랑 같이 이제 문제를 풀어도 계속 뭔가 이거는 왜 이럴까? 그 다음 개념은 이렇다라고 하는데 얘는 왜 이럴까라는 것에 대한 질문들이 계속 생겨야 되거든요.
자체에 대한 질문을 아이도 부모도 할 겨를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빨리 진도를 빼야 되고, 뭔가 빨리빨리 남들만큼은 해야지 이런 게 있어서 팀장님 말씀대로 왜 이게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할, 이렇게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어찌 보면 뺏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게 아이의 처음부터 차단됐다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음.
아이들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단초를 만들어주고 기회를 줘야 되는데 사실은 오히려 그냥 그런 <laughs> 그쵸?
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하고 동그라미 몇 개?
두 장, 네 장, 이렇게.
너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
음, 음,
틀렸어? 그러면 다시 풀어. 이제 오답 노트를 계속 만들고 하는데 사실 아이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자기 지적 갈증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되지 않은 걸 아이들은 어리니까 표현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근데 그런 부분들을 어른들이 결과지만 보고 그것을 평가해서 너는 수학머리가 없는 아이구나.
음,
너는 뭐 이제 그쵸.
단정짓기.
예. 그런 부분들이 많다고 느껴져요.
개념 심화편만으로도 학습이 충분한가요?
아, 그쵸, 그쵸. 아, 그 충분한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충분함의 의미와 부족함의 의미를 좀 생각해 보자라고 한다면 이 아이가 이것만 풀어도 다음 단계 중등 선행할 수 있나요?
아, 음, 음, 음,
다음 공부를 할 수 있나요? 라고 한다면 그거는 전혀 문제 없다고 저는 봐져요. 그런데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충분한가요? 라고 질문하시는 거에는 아마 그게 있을 거예요. 학기용 교재를 안 하고도 이것만 해도 될까요?
아,
불안한데요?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수능까지 교재는 교과서의 모든 단원을 교과서 순서에 맞게 다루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면 이런 수학 공부를 하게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초등에서 너네가 이런 생각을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라는 거에 오히려 더 포커스를 두었기 때문에 다음 학습 과정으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로서는 저는 이거 이상으로 더 충분한 교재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머님들이 불안해 하시는 교과서에 있는 이 단원 내용이 여기에는 없는데요 라는 부분들은 사실상 초등학교 교과 과정은 학문에 집중되어 있다기보다는 전인교육 이런 것들을 이제 크게 놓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학문적으로 딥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어른이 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어지는 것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단원들까지 너무 빼곡하고 촘촘하게 기본 문제, 응용 문제, 심화 문제 이렇게 풀리실 필요는 없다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 그렇다고 해서 그거에 대한 공부는 하지 마셔라 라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학교에서 분명히 공부하거든요, 선생님이랑.
음, 음,
그런 단원들은 교과서 학습만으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것들, 예를 들어서 중고등학교에 가서 반드시 어떤 개념과 맞닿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요 생각을 해두지 않으면, 혹은 이 개념을 충분히 내가 숙지하고 있지 않으면 중고등학교 가서 어려움을 반드시 겪게 될 것 같은 것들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여기에다가 다뤄놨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학습 과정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충분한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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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족하진 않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팀장님, 그러면 혹시 수학 관련으로 교재는 이제 능률 교재가 있으니까 <laughs> 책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음, 그런 부분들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게 스토리텔링이 되겠죠. 근데 이제 사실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어떤 수학적 개념에 영희철수가 나와서 상황을 만들어 붙이는 것보다는 그 어떤 한 개념에 대한 수학사적인 흐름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아이들한테는 훨씬 더 이해가 잘 되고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경험하기에도 그렇고.
저는 저희 아이가 자음과 모음 출판사에서 출간되고 있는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라던가 이런 수학 관련된 건데 이게 사실은 역사 얘기인데 예를 들어 유클리드 이렇게 권수가 되게 많아요.
아, 네네네. 그쵸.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읽고 나니까 엄마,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다 이 사람이 한 거였어.
한 거였어. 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거든요.
네.
수학 관련된 책 읽기도 중요하죠.
그쵸. 도움이 될 수 있고, 그거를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마 초등밖에 없을 거예요. 이야기를 읽듯이 해나가는 게 좋은 이유가 수학이라는 게 결국은 어떤 하나의 개념이나 어떤 이제 이런 것들을 발견해온 역사가 있잖아요.
네네네.
피타고라스의 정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수학적인 개념과 정리들이 있을 텐데, 그것들이 사실은 거의 수천 년에 걸쳐서 굉장히 많은 인간들이 <laughs> 모여서 만들어낸 성과물인데, 우리는 그거를 딱 두 페이지로, 그쵸.
그죠. 다 <laughs> 두 줄, 딱.
예, 그렇게 해서 그냥 넘겨버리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이런 스토리가 있었고, 그래서 무리수가 이렇게 발견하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무리수를 발견해서 그 사람을 죽였고, 막 이제 이런 <laughs> 얘기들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훨씬 더 그거에 대해서, 예, 그렇게 느낄 수 있고, 개념서, 문제집에 있는 혹은 교과서에 있는 그런 텍스트로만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배경을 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몰입감을 줄 수 있죠.
누가 어쨌고, 몰입감 있게. 두 줄.
아,
그리고 저는 사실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경이감이라고나 할까?
아, 아, 네.
수학 이 책을 읽으면서, 과학 책을 읽으면서 제가 요즘 코스모스를 다시 읽고 있는데 이건 과학서가 아니라 나 이렇게 이런 지구에서 살고 있던 거였어.
아, 살고, <laughs>
너무 하나하나 말씀이 경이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수학을 너무 사랑해까지는 아니어도 거부감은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는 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보니 팀장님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거부감 이런 건 없을 수 있겠죠. 네. 네네. 수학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기본적으로 그 깨달음의 즐거움과 기쁨이 있잖아요. 이제 그것들을 어떻게 보면 그런 책을 통해서 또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팀장님, 수학을 잘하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진짜 우리 아이가 수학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떤 노력을 하면 좋겠다.
네.
네, 명쾌하게. 네.
네. 많은 노력이 <laughs> 필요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수학을 수학답게 공부하셔라.
수학을 수학답게.
네. 문제를 다 풀면 수학 공부가 끝났다라고 혹시 생각을 하시는지, 문제를 풀었는데 우리 아이가 다 맞췄어. 그러니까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인지, 그거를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수학이라는 게 뭘까?
수학은 생각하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 하는 공부다. 그러면 수학을 수학답게 라고 한다는 거는 수학에 있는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잖아요. 뭐 자연수도 있고 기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계산들도 있고 할 텐데, 그런 모든 개념들을 아이가 배우고 그걸 가지고 써먹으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수학답게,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하기라는 것들이 기반이 되어서 그 학습 과정들을 겪어내야 진짜 수학을 제대로 공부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는 것, 혹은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시간을 충분히 할애하는 것, 여러 가지들도 있겠지만 그런 노력을 하는 데 있어서 생각하기라는 부분이 빠져 있다라고 하면 모래성을 쌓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박 겉핥기처럼.
그래서 논리적으로 생각하기라는 부분이 사실상 이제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생각하기라는 거를 계속 왜 이런 거야 엄마? 왜 이렇게 되는 거야? 혹은 아 이래서 이렇구나라고 내가 스스로 정리해보는 것들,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고, 또 그렇기 위해서는 어머님들은 거기에 맞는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 주시는 것
혹시 백지노트 이런 것도 도움이 되나요?
도움이 되죠. 네, 굉장히 상위권. 그다음에 공부 많이 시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결국은 마지막 공부는 백지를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백지노트.
수능까지 교재도 마지막 페이지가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앞선 질문들 중에 이것만 해도 충분한가요? 이런 질문들 주신 것들이 있었잖아요. 아마 수능까지 교재 각 중단원에 마지막 문제 서술형을 작성할 수 있다. 그러면 사실 더 문제를 안 푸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다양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혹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전하고픈 말씀 있으실까요?
수학을 공부하는 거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입시를 위한 것 하나, 또 하나는 양질의 삶을 위한 것 하나.
그렇죠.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학에 진학해서 양질의 교육을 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기본기는 갖춰야 돼 라는 게 수능을 치르기까지의 모든 일련의 과정, 입시를 위한 수학 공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생각의 기반들을 초등학교 때 어머님들이 생각해 두셨다가, 아, 우리 애가 지금 하는 공부 다 그것 때문에 지금부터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해 두시면 수학 공부를 너무 막 요렇게 요거 하고 저거 하고 저거 해서 요거 동그라미 맞았고, 그쵸?
작은 그림을 그리지 마시고 좀 큰 그림을 그려서 좀 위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느낌으로.
네, 맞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한 6년 정도를 해주셔야, 중고등학교 6년이면 그건 또 되게 짧거든요. 해야 되는 건 많은데 오히려 그때는 이러려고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을 아이들이 스스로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는 본인 공부거든요.
맞아.
엄마가 어떻게 해줄 수도 없고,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다는 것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그 양질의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을 때 합리적인 판단들을 해낼 수 있을 거거든요.
맞아.
정치, 경제, 사회 모든 것들이 다 주식을 살려도
그쵸. 소위 말하면 막 이렇게 이것저것 다 따져봐야 되는 그 역량.
그쵸? 따져볼 수 있는 역량. 예, 그게 결국은 사고력이죠.
그쵸, 사고력.
그렇죠?
수학이 정말 단순하게 문제집 몇 번 푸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매일 하고 있는 게 사실은 수학인 거잖아요, 팀장님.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결국은 이제 수학을 잘해서 사고력이 길러지면 문제 해결력이 길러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우리 삶 자체가 문제 해결력이 필요한 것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이니까 크게 두 가지를 염두에 두시고 우리 아이 수학 공부는 이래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좀 방점을 두셔서 생각하기, 수학 공부는 생각하기다.
음, 음, 음,
생각을 얼마나 똘똘하게 잘할 수 있고 잘 따져 물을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에 조금 포커스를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너무 와닿는 말씀이네요.
네.
아유. 오늘 한아름 팀장님의 말씀이 수학학습 관련으로 좀 고민이 많으신 학부모님께 어떤 것이 정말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